어, 이번 시간부터 약 십오 주에 걸쳐서 구원의 확신에 관한 성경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구원의 확신의 필요성, 구원의 확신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만나면 물어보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셨습니까? 혹은 당신은 구원받은 사실을 확신합니까? 이렇게 점검을 합니다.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 대우할 수 있는 사이인가? 그걸 알아보고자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구원의 확신이란 무엇을 말하는가? 개념을 정의하자면 구원받은 사람이 성경 말씀에 근거하여 자기가 구원받은 사실을 굳게 믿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먼저 그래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이게 주관적인 자기 생각이면은 곤란하고요. 어, 먼저 구원받은 사람만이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도 않는 사람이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안 믿는데 구원의 확신이 있다라는 사람, 그거는 자기 착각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열심히 신앙생활이 아닌 종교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 앞에 나 교회 왔다는 거 보여주고 교회 안에서 영향력 행사하고 사람들로부터 존중받고 더불어서 우리 가게 손님도 많이 오고 엉뚱한 목적으로 교회에 나오고 예배당 뜰만 왔다 갔다 밟는 사람들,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 중에도 내가 이렇게 열심히 교회 다니니까 나는 구원받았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다는 겁니다. 참 이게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부인하다가 지옥에 가는 사람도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더 안타까운 사람이 누군지 압니까? 몇십 년 동안 교회 다니면서 헌신, 충성, 봉사 다 했는데 신앙에 알맹이가 없어요. 나와서 헌금도 합니다. 새벽기도에도 나옵니다. 봉사도 잘합니다. 사람들로부터 신망도 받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안 믿어요. 종교인으로서 사는 겁니다. 열심히 살았는데 나중에 죽어가지고 깨보니까 천국이 아니라 지옥에 들어와 있는 자신을 발견하면 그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열심히 자기 딴에는 바르게 산다, 착하게 산다, 절제하면서 산다 했는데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빠지면은 다 모든 게 헛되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면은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믿지도 않고 구원도 받지 못했는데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은 아까 예로 든 그 사람처럼 자기 착각에 빠져 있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그 구원은 성경 말씀에 기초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은 근거가 무엇인가? 왜 구원받았다고 믿고 있는가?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장로님인데요. 우리 부모님이 신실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오 대째 기독교인 집안입니다. 이런 거 내세우는 분들이 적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나 구원은 혈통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가문에 태어났다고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반대로 말하면 나쁜 가문에 태어났다, <clears throat> 나쁜 가문에 태어났다고 해서 구원 못 받는 것도 아닙니다. 가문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 다음 종교의식이 사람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자기가 어릴 때 유아 세례를 받았다. 그래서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내가 지금 교회에 몇십 년간 열심히 출석하고 있다. 자, 이것이 자기의 구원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든지 신기한 체험을 했다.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했는데 눈물이 쏟아지고 가슴이 뜨겁더라. 그런 경험을 할 수는 있지만 그 경험 자체가 여러분을 구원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자기의 가문이나 자기의 활동 이력이나 자기의 감정에 기초해서 구원을 진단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세 번째, 이 구원받았다라고 하면은 최소한 자기가 뭘 믿고 있는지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고 믿어야 됩니다. 이 말은 여러분이 뭐 복잡한 신학 훈련을 받아야 된다, 신학적인 교리를 잘 알고 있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최소한 복음의 핵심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가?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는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무엇을 위한 것이었는가? 바로 이천 년 전에 그 예수님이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복음에 대해서 분명하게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합니다. 막연하게 나는 종교를 기독교로 가졌다, 교회 다닌다, 이런 걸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막연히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는 실체는 없이 그 믿습니다라는 신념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막연하게 신의 존재를 인정하고 정신적으로 기댈 곳을 찾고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 사람들을 구원받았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분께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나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 바로 그분의 피로 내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구원의 확신은 자기 신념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붙잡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듣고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이 복음의 메시지 앞에서 그 사실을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믿는다라고 합니다. 이걸 believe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로운 초청에 대해서 내가 믿음으로 반응을 하는 겁니다. 그건 믿음이고요. 구원의 확신은 뭐냐면 내가 그렇게 믿을 때에 말씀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성경 말씀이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붙잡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온 말씀을 통해서 온 그 믿음이 나를 잡아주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왜 사람들이 구원의 확신이 없느냐 하면요, 어, 자기가 하나님을 잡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절실히 도움이 필요할 때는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붙잡습니다. 그러다 일이 좀 잘 풀려갖고 이제 뭐 하나님 도움 없어도 되겠다, 손 놔버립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손을 자기가 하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붙잡으려고 했는데 환난이나 핍박이 오고 마음에 낙심이 되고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받고 하다 보니까 손 놔버립니다. 자기는 분명히 믿는다고 믿었는데요. 뭐가 빠졌어요? 말씀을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그 말씀이 나를 붙잡아 주지 않으면 이게 맥 빠져서 놓습니다. 구원의 확신의 상태는 내가 하나님을 붙잡았다 놨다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과 생각과 감정을 주관하고 잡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믿는다, 신앙생활을 한다, 그런 수준이, 수준이 아니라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말씀이 나를 좌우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내가 개인적인 성경 말씀에 기초해서 개인적으로 확신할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구원의 확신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구원받는 것이 생명을 다루는 문제인 만큼 정말 중요한 겁니다. 구원이 그렇게 중요한 문제라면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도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구원의 확신이 없다고 해서 구원을 못 받는 건 아닙니다. 이제 막 산부인과에서 태어난 아이는 출생과 동시에 자기 부모가 한국 사람이라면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주민등록증 아직 안 나왔다고 할지라도 일단 대한민국 국민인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아이는 그런 자각이 없어요. 어, 내가 대한민국에 태어났구나. 내가 이 김씨 집안에 태어났구나. 그런 자각이 없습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보면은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집안의 자녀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그런 확신이 없을지라도 구원을 받은 사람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확신은 없지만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사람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대학 시험에 이제 합, 대학 입학 시험에 합격하면은 학교로부터 이제 합격 통보를 받습니다. 전화로 통보받기도 하고 뭐 홈페이지에서 조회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합격 통보를 받고서 어, 이 학교는 안 될 줄 알았는데 되었다고 연락이 왔어요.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 사람이 믿거나 말거나 어쨌든 등록금 내면 합격한 게 사실이니까 등록금 내면 그 학교 학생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 그걸 얼마나 강하게 붙잡고 있느냐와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고 받아들이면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어도 구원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구원은 받았지만 그걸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도 두 부류가 있을 수가 있어요. 구원도 받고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이 있고, 구원은 받았는데 아직까지 확신이 부족한 사람, 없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둘 다 그리스도인입니다. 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린아이가 얼마나 크고 강하게 태어났느냐, 어린아이가 얼마만큼 자랐느냐가 아니라 일단 태어나면 둘 다 생명입니다. 둘 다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구원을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이제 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의심입니다. 과연 내가 구원을 받았는가? 의심이 들죠. 왜 구원받았다고 해서 얼굴에 뭐 광채가 난다든지 사람이 백팔십 도 바뀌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기로 결심하고 믿었는데 구체적으로 외적으로 나타나는 변화는 당장 눈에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구원에 대한 그런 감사와 감격이 있는데 차츰 자기 자신에 대해서 회의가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구원받았을까? 천국은 정말 있을까? 하나님은 본 적도 없는데 하나님이 계신가? 이 성경 말씀은 진짜일까? 의심이 찾아올 경우가 있습니다. 또 혹은 여러 가지 염려로 인해서 구원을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불안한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없어서 불안하기도 하고요. 그 반대로 불안해가지고 확신이 없어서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약 혹시 구원에서 내가 탈락하면 어떻게 하나? 뭐 탈락하는 일은 없습니다만 걱정을 하는 겁니다. 혹시라도 만에 하나 내가 구원받는 대열에서 탈락하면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나중에 하나님이 너 누구냐? 난 너 모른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느냐? 이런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걱정이 돼가지고 마음이 흔들리는 경우 확신을 갖지 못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고난이나 핍박으로 인해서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은 다 잘 될 줄로 알았어요. 예수님 믿으면은 사업도 잘 되고 그 이야기하는 것처럼 뭐 복도 받고 몸도 건강해지고 그럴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예수님 믿고 나서 예수님 믿고 나서 신앙생활 초창기에 안 좋은 일을 겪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예수님 믿고 이제 잘 될 줄 알았는데 식구들 앞에서 당당하게 이제 예수님 믿고 교회 나간다고 하니까 하나같이 저를 이상하게 보고 어, 그때부터 이제 가족들에 의한 핍박이 시작이 됐어요. 예수님을 믿었는데 왜 질병에 걸리느냐? 여러분, 질병은 그 바이러스가 믿는 사람인가 안 믿는 사람인가 그거 보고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이 면역력 건강관리 잘못하거나 위생관리 잘못하면 그냥 걸립니다. 뭐 그리스도인이고 아니고 가리지 않고 천재지변이 다 일어납니다. 공사장에서 떨어지는 벽돌 맞으면 목사가 맞아도 죽고 불신자가 맞아도 죽습니다. 그게 뭐 물리학의 법칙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재난과 질병과 사고 이런 것에서 면제되는 게 아니라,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어떤 분은 이제 막 신앙생활을 결심을 했는데 갑작스런 가족의 상실, 죽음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런 하나님이라면 안 믿겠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고난이나 어려운 환경 때문에 여지껏 자기는 주님을 믿는다라고 고백을 해왔는데 마음이 흔들리고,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다면 하나님이 지켜줬을 텐데 왜 하나님이 나를 안 지켜줬을까? 내가 구원 안 받았을지도 몰라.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또 사람들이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마음이 흔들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강단에서 구원에 대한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인터넷 들어가 보면요, 뭐 대형 교회를 비롯하여 여러 가지 뭐 이단들, 사이비 종파들, 별의별 사람들이 전부 다 유튜브에 동영상 올립니다. 게시판에 글을 올립니다. 정보는 정보의 홍수시대처럼 정보가 넘쳐나지만 홍수에 마실 물 없다고 완전히 탕류가 돼가지고 듣지 못할 설교, 받아들이지 못할 교리가 스스럼 없이 널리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잘못된 설교자, 잘못된 전도자의 설교를 듣고는 자기 자신의 구원을 의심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행위 구원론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착하고 바르고 깨끗하게 살아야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자기들 스스로 조건을 정해놓은 겁니다. 이 공짜로 준다 하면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되는데, 이 한국인의 전통적인 심성이 어, 자기의, 자기 공로를 강조하는 분위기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선물로 줘가 값없이 영생을 얻었다 하면 이게 조금 너무 싸구려 갖고 의심스럽습니다. 근데 내가 이거를 백 일 기도를 하고 금식 기도를 해가지고 하나님한테 뭘 받았다 하면 그게 자기 자랑거리가 됩니다. 내가 이만큼 공을 들였으니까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내가 이만큼 노력과 정성을 기울였으니까 마땅히 하나님도 나에게 그에 준하는 대우를 해줘야 마땅하다. 그래서 자기 공로가 안 들어가 있고 값없이 은혜의 선물로 준다면은 사람들이 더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사이비 종교에는 어떻게 합니까?
재산 갖다 바치라고 합니다. 남편하고 아내하고 이혼하라고 합니다. 들어와서 합숙 생활하라고 합니다. 그에게 헌금을 강요합니다. 그렇게 헌신 봉사 충성해야만 너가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렇게 제한 조건을 걸어 놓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 조건만 넘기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일하고 충성합니다. 자기 노력으로 구원을 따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 잘못된 교리에 의해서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아직 그렇게 주님 앞에 신실하지 못한데, 나는 아직까지 생활이 깨끗하지가 못한데, 나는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별 한 것도 없는데 과연 내가 구원받았을까요? 마음속에 의심이 생기는 겁니다. 또 강단에 서는 목회자들 가운데에는 성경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구원은 우리의 행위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운 초청에 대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받아들이면 구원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단번에 우리 죄를 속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단번에 믿어서 구원을 받습니다. 단번 속죄와 단번 구원. 그런데 많은 교회에서 이걸 부정을 합니다. 구원은 단순간, 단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구원을 이루어 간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목회자들이 왜 그렇게 가르친지 아십니까? 교인들을 자기 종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당신 구원받았습니다 선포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 더 이상 목사 말을 안 들으려고 합니다. 이제 뭐 교회 안 나온다 할지라도 헌금을 안 한다 할지라도 구원받는 데는 지장이 없는 거 아니냐, 마음대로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교인들을 풀어놓으면 안 되겠다. 청교도적인 윤리를 강조하면서 헌신하라, 순종하라, 충성봉사하라 그렇게 가르칩니다. 날마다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 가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원인과 결과를 바꿔놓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물론 헌신, 충성, 봉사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구제도 하고요. 하나님께 헌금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교제도 나누고 예배도 드려야죠. 근데 구원받기 위해서 한다면 잘못이라는 겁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구원받은 결과로 드러나는 삶이어야 하지 구원받기 위한 전제 조건이나 구원받기 위한 커트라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원을 이루어간다는 이런 거짓 교리, 그리고 또 구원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라는 그런 주장들이 나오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크고 중한 죄를 지으면은 구원을 잃어버린다. 구원 상실에 대해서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은근히 그렇게 성도들 겁주는 겁니다. 강단에서 위협하는 겁니다. 똑바로 살아. 그렇게 살면 너 지금 구원받았다고 자랑하지만 구원 취소될 수가 있어. 그렇게 협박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주신 구원은 목회자가 취소할 수도 없고 자기도 취소할 수가 없고 마귀도 취소할 수도 없고 하나님도 취소 안 하십니다. 구원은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에서 떨어뜨릴 만한 큰 죄가 뭐가 있겠습니까? 어떤 죄요? 살인죄? 아니면 하나님 모욕하는 죄? 아니면은 이단교리 퍼뜨린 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갈 때 무슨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까? 모든 죄입니다. 모든 죄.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모든 죄를 다 씻어버리고 다 용서할 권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잃어버리게 할 만한 죄가 있다고 하면은 그 죄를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안 죽으셨을 것 같습니까? 예수님은 그 죄에 대해서도 이미 자기 피값을 지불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잃어버린다라고 하는 주장은 예수님의 피의 효능에 대해서, 혈액에 대해서, 예수님의 죄를 사하는 권능에 대해 문제가 있다고 비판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런 잘못된 교리도 자꾸 듣고 거기 귀가 솔깃해지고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구원의 확신이 흔들립니다. 내가 아직 구원받은 게 아니라 나는 아직 구원받아가는 과정일 거야. 내가 지금 구원받았다고 자신하고 있지만 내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 구원을 잃어버릴지도 몰라. 이러면서 구원의 확신이 흔들려 버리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을지라도 구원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구원받은 사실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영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아나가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어도 구원은 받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우리가 구원받는 게 궁극적인 목표는 아니죠. 구원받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영적으로 성장하고 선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자면은 늘 의심하고 불안해하고 조바심 내고 그럴 게 아니라 믿음에 굳건하게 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왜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되느냐? 왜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말씀에 근거해서 확신해야 하느냐? 확신이 있어야만 의심과 염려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과 같습니다. 안정되지 못합니다. 고정되지 못합니다. 마음을 주께 고정시키려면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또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만 마음속에 평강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수험생이 자기가 합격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다. 차라리 뭐 떨어졌다는 통보를 받으면 재수 준비라도 하거나 다른 데 알아보겠는데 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그만큼 답답하고 불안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언제 그 수험생이 평강을 누리게 되겠습니까? 대학에 합격 전화를 받거나 대학 본부 가서 합격증 수령해 오면 그때 음, 학생증 받고 그러면 자기가 그 학교 학생이라는 것을 알고 안심을 하게 됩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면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그런 잘못된 교리, 뭐 행위 구원론이나 구원은 과정이라, 구원은 잃어버릴 수 있다, 이런 잘못된 교리에 속거나 흔들리지 않으려면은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어린아이가 되어가지고 어른들 말에 이렇게 어리숙하게 속아 넘어가지 말고 믿음에 굳게, 굳게 서서 장성한 자가 되어서 여러 가지 세상의 풍조라든지 교리의 물결에 흔들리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바로 가지고 있어야만 자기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내가 군인이라는 생각이 있어야, 군인 정신으로 무장이 돼 있어야 적과 싸울 수가 있습니다. 전쟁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정신 무장이 안 돼 있는데 전쟁터 나가면은 공황 상태에 빠집니다. 도망갑니다. 내가 경찰관인데 내 경찰관과 공권력을 사용할 수 있는 이 힘에 대해서 확신이 있어야지. 안 그러면은 범죄자를 무서워하고 피하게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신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새로운 신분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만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나는 뭐 예나 지금이나 뭐 더러운 죄인에 불과하지, 뭐 죄인이 죄 짓는 거야 당연하지, 이럴 생각하면서 자기를 합리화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요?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니까 죄 짓는 것도 당연하게 여겨지고 남 부끄러울 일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씻겨놓은 새하얀 새 옷을 입혀놓은 성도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뭐 전혀 죄를 안 짓진 않겠죠. 그럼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날마다 죄와 분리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진 성도는 자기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받았다. 최소한 지옥은 안 간다. 천국은 따놓은 당상이다. 여기에 안주하지 마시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가 구원받은 사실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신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가 있고 모든 의심과 염려를 물리치고 마귀의 유혹과 또 거짓 교사들의 속임수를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구원의 확신 가운데 든든하게 설 수 있기 바랍니다.